우리 친구들 오늘 제목이 뭐예요? 자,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시작. 우리는 서로 하나 된 교회예요. 자, 우리는, 자, 우리 친구들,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자, 우리는 서로 하나 된, 어떻게 할까? 하나 된 교회예요. 시작. 우리는 서로 하나 된 교회예요. 와, 아주 잘했어요. 자, 오늘 말씀 우리 한번 따라서 읽어볼게요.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고린도전서 3장 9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와, 이게 뭐예요? 오케스트라 연주를 직접 본 적이 있나요? 아니면 TV를 통해서라도? 네. 자, 여기를 보면 지휘자의 지휘에 맞춰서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바이올린도 있고 비올라도 있고 첼로도 있고 콘트라베이스도 있고 플룻도 있고 피콜로도 있고 오보에도 있고 호른도 있고 바순도 있고 트럼펫도 있고 튜바도 있고 팀파니도 있고 금북 작은 북도 있고 심벌즈도 있고, 이렇게 우리가 이름도 그렇죠. 우리가 이름도 다 알지 못하는 다양한 음색의 악기들을 함께 연주할 때 아름다운 음악이 되고 우리는 큰 감동을 받게 돼요. 우리 친구들, 오케스트라가 멋진 이유가 뭐예요? 서로 다른 악기들이 연주를 하고 조화를 이루고 하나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케스트라에서 연주자들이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튀어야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내가 잘났으니까 나 바이올린 막 튀어야지, 나만 낑낑낑 해야겠다, 이런 사람이 있을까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모든 악기 연주자들은 자기 파트에서 어떻게 해요? 최선을 다해요. 하지만 내 소리만이 아니라 여러 서로 소리가 어우러져서 아름다운 멜로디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 연주하는 독주도 우리에게 감동이 되죠. 하지만 함께 연주하는 이렇게 합주는 더 큰 감동을 줘요. 우리 친구들, 그렇다면 오케스트라처럼 우리 교회도 역시 오케스트라와 비슷해요. 교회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다양한 일을 하는 일꾼들이 있어요. 하나님은 교회 안에서 서로 다른 일꾼들이 어떤 마음과 자세로 섬겨야 하는지, 그 일꾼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고린도 교회를 통해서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말씀 속에서 한번 볼게요.
자, 여기는 어디예요? 오, 그래요. 여기는 고린도라는 도시예요. 고린도는 어때요? 좋아요. 이렇게 배가 다니는 항구가 있는 곳이에요. 그래요. 그래서 항구가 있는데, 자, 물건을 파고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놀기를 좋아했어요. 그런데 고린도에 바울이 와서 예수님을 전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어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세요. 그리고 우리 하나님의 자녀답게 바르게 살아가세요. 사람들은 바울이 전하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여서 뭐가 세워졌어요? 고린도 교회가 세워졌어요. 시간이 흘러 흘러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떠나게 되었고 그 후에 누가 왔어요? 아볼로라는 사람이 왔어요. 아볼로 해봐요. 시작. 아볼로가 왔어요. 아볼로는 아주 아주 멋지고 똑똑하고 지혜로운 사람이었어요. 아볼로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잘 가르쳐 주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뭐라고요? 아볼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는 것이 더 좋아. 한쪽에서는 아니에요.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더 좋아요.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를 세웠어요. 또 아니에요. 그렇지만 아볼로가 와서 이렇게 말씀을 잘 가르쳐 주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울 수 있지요. 맞아요. 아볼로가 이 고린도 교회를 잘하게 하는 거라고요. 아니에요. 바울이 더 좋아요. 나는 바울을 따라갈 거예요. 우리 바울을 따라갑시다. 따라갑시다. 이렇게. 그럼 우린 어쩌라고요? 우린 어떻게 해요? 그래. 우리는 우리끼리 모입시다. 이렇게 고린도 교회는 하나가 되지 못하고 한 교회 안에서 네 편, 내 편, 제 편 이렇게 나누어졌어요. 바울이 이 소식을 듣고 어땠을 것 같아요?
너무너무 슬펐어요. 바울 선생님, 고린도 교회가 서로 다투고 나누어졌어요. 어떤 사람들은 바울 편이라고 하고 어떤 사람들은 바울로 편이라고 하고 이렇게 하고 서로 싸워요. 자, 바울은 마음이 너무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에 쓱쓱쓱쓱 편지를 썼어요. 고린도 교회 형제님 여러분, 형제 여러분, 왜 아볼로 편, 바울 편 나누면서 어린아이 같은 신앙을 하고 행동을 하고 있습니까? 이것이 어떻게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행동입니까? 바울은 편지를 통해 어떻게 해야 할지 가르쳐 주었어요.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심부름꾼입니다. 자, 하나님의 심부름꾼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또 바울은 이렇게 가르쳐 주었어요. 자, 바울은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 씨앗을 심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아볼로는 물을 주었어요. 우리 친구들 이 그림이 어디에 있더라? 우리 교회에? 저기. 안 가도 돼요, 우리 친구들. 자, 우리 교회 창문에도 있어요. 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심고, 그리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지만, 그러나 바울 선생님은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나 여러분의 마음에 말씀의 씨앗이 자라게 하시는 분은 누구라고요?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뿐이십니다라고 얘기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를 자라게 하시는 분이 누구라고요? 그래요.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시죠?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자라나게 하세요. 이처럼 교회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돼요. 너희들이 막 바울 편, 아볼로 편이 아니라 바울은 서로의 모습은 달라도 사랑하고 도와주며 하나가 되어야 한다고 말해주었어요. 친구들, 교회는 예수님 안에서 어떻게 돼야 한다고요? 하나가 되어야 돼요. 고린도 교회 사람들처럼 네 편 내 편 싸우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나는 너만 좋아, 나는 얘만 좋아가 아니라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돼요. 우리를 말씀 안에서 자라게 하는 분이 오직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다고 했죠. 우리가 그 하나님이심을 꼭 어떻게 해야 돼요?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만 자랑하고 나만 자랑하고가 아니라 너만 자랑하고가 아니라 하나님만 자랑하고 높이며 서로 어떻게 해야 돼요? 사랑하고 아껴주어야 돼요. 이렇게 서로 아껴주고 사랑하는 우리 더품는 교회가 되기를 바래요. 되기를 바래요. <laughs> 뭐예요 지금 뭐야? <laughs> 네, 그래요. 우리 친구들, 자, 그렇게 다짐하는 친구들은 우리 약속해 볼까요? 자, 친구들 약속해 봐요. 그리고 가슴에 손을 대고, 자, 이거 건들면 안 돼요. 자, 우리 친구들 안 나와도 돼요. 자, 손에 가슴을 대고 우리 전사님 따라서 우리 약속해봐요. 자, 손, 나는 하나님만 자랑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따라하세요. 나는 하나님만 자랑할게요. 나는 모습은 달라도 서로 사랑하고 도와줄래요. 도와줄래요. 자, 우리 친구들하고 약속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과 우리가 약속하는 거예요. 다시 한 번만 따라해 볼게요. 앉아서. 자, 나는 하나님만 자랑할래요. 나는 모습은 달라도 서로 사랑하고 도와줄래요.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이 오늘 약속한 이 말씀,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 같이 전도사님 따라서 큰 소리로 한번 외쳐볼게요. 모습은 달라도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한 교회예요. 자, 우리 시율이도 따라해 볼게요. 모습은 달라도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한 교회예요. 아멘. 자, 우리 친구들 그렇게 할 수 있죠? 자, 와, 우리 친구들의 달라진 모습이 기대돼요. 자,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서로 하나가 되어 하나가 되는 교회임을 말씀을 통해서 알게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우리가 서로의 다름을 알고 오직 예수님 안에서 서로 사랑하며 자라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